헬로우 그랩 드라이버 제1일 그랩 기사입니다 제가 고용했습니다 아 어, 알겠어 알겠어 잠깐만 진무일람 <목소리가> <목소리가> 95,000동 나도 95,000동 있고 same same yeah, yeah. I know some good place but uh, first dish you choose 오이스터 오이스터 예어파슬 s Do you like? Yeah t h a t also 3,000원 here Only 6 0 0 0 싸우는 예. 오케이. 어. 이 Is it okay for skull up? Yeah, okay. t m f a v o r 오케이. 여기도 현지인들 많이 오는 로컬 골목이에요. 여기서 이제 길거리 음식들이 많이 있어요, 여기도. 반깐 okay. 구워 <laughs> 어, 제가 제일 좋아하는 베트남 국수입니다. 오늘 아침에 먹은 게살 스프보다 어 게살 국수가 훨씬 맛있어요. 아따 어디서 뭐 노래 소리가 아무지네. 어이 뭐 잔치 열렸네. 잔치 열렸어. 노래 부르고 있고. Hop 어, 아, you want to try 어전좋아하진 않는데 어쨌든 친구의 선택이기 때문에 따라서 먹긴 하겠습니다. You k e e 고 all and you 그렇게 진 이유가 아마 부셔가지고 뭐 국물을 먹었던가 뭐랬던 것 같은데. 그런데 drink to hot. Why? Ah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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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eah, yeah. Okay, okay. 어, 다시 다시 다시. Ah. Ah. 나 이건 꽉차 있고. MT MT 스페이스 아아 얘가 그러니까 요거를 뒤집어서 갔어야 되는구나 yeah. 오 yeah. 맛있어 yeah. 맛있다고 스윗 <laughs> 네, 비주얼이 징그러서 그렇지 베트남 사람들이 이거 진짜 좋아해요 어느 정도 수준이려나 뭐 한국으로 치면은 김밥 좋아하는 뭐그 정도 되려나 암튼 거의뭐소울푸드에가까운 그런 음식이 지 베트남 사람들한테. 야, 너 많이 찍는 거 아니야? 앉 자? g 야, 오케이. y t try. Let's try. t r try. r I t r try. I try. I try. I try. I try. I try. I t 고싶 I try. I try. 다 잘 안넘어가네 순식간에 먹고 빠집니다 물쌓아? Yeah. Okay, okay. 8000동이예요 한개에 400원 여기요? Yeah? Uh. 굴이 구이구지고 있네 이디있을래요 오늘 프이 있어요 프로 아. 어. give 모. w o m 어 r e Two more? b 싸다, 싸. Oh, y e 가 h We're not going to eat it. 이 e r e going to eat it. w 이 r 작아서 다행이에요, 작아서. 크면 배부르니까. 그냥 그러니까 불에 한입 나오는. 지금 여기는 빈탄군이에요. 여기서 이제 두 가지 먹었으니까 음. 다른 곳으로 이동해 볼게요. 사군으로 갈 거예요, 사군. <laughs> 어. 오케이. 음. 아! 못 본. 못 본. 못 본. 먹먹 야채가 많이 들어가네 오오 샐러이네럼2 0 0원이니까 1인당 1원씩쓴 거네 어? 뻥튀기도 한개 주네 이걸 먹고 이동을 해야겠어 이런 데서 그냥 먹으면 될거 같은데 어 바퀴벌레랑 같이 먹으면 될것 같은데, 여기서. 뭐 무시무시한 분위기잖아요. 어, 무섭다는 게 아니고, 뭔가 벌레가 나올 것 같은 그런 비주얼이잖아, 여기 지금 딱 봐도. 이런, 이런 거. 어마어마하잖아, 이게. 어, 무조건 쥐랑 바퀴벌레 있거든, 이런데. 뭐 특별할 건 없을 것 같은데. 이거 그냥 진짜 야채 샐러드에다가, 이거 뭐야, 메추리알이랑 해가지고 소금 약간 찍어서 먹는 것 같은데. 약간 매콤달콤한데 매콤달콤해 What s this fish? Pig skin. Pig skin? Pig Pig skin? Pig s 이 i n Pig skin? Pig skin? Pig skin? Pig skin? Pig s k i 기 Pig 이 여기 하나 있잖아요 여기 앞에 한개더 있고 뒤에도 있네 10만 4천 동 남았네 그러니까 원 펄슨 남무이 남무이 하이 스틸 오케이 이노 이놉 이 거리가 상당히 길기 때문에 여기 안에서 뭐 추가 음식을 해결할 수가 있어요 야 뭐야 포르쉐도 있네 와 땀마 포르쉐 타고 와서 길거리 음식 먹는구나 야무지데와 흥겨운 노래 나와주고요 오케이. 바로 앞에 있었는데 o 케 Now Now, now, now Can uh, <laughs> 어, n o 모토 이무이무 어, 잘해 이 마이 호어 무인엔? Wow. 와우 얘고양이 건터거든요, 건터 건터는 여기보다 더 작은 도시이기 때문에 물가가 더 싸지 오 어나 바퀴벌레인 줄 알았어. 노곤장. No yeah. 바퀴벌레 아니야 이거. 아 기트라미 기트라미. 야 기트라미 오랜만에 본다. 와딱 바퀴벌레처럼 기어 다니냐. 깜짝 놀랐잖아. 노곤장, no right? Yeah, right? 아. 야 이거구나. This food from maybe Hong yeah. Kong. 맛있네. 그냥 그. 완탕면 국물 그 맛이에요. 음, 맛있어. 매콤하지만 좀더 매콤하게. 야, 여 집도 뭐 인기 많네. 어, 사람들이 계속 사러 오네. 요거를반 잘라가지고 한번 볼까? 잘라서 뒤집으면 안에 고기 들어있죠? 딱 만두야 만두. 우원 우원. 음. <laughs> KFT Fake KFC 어, <웃음> KFC, <웃음> KFC. Yeah. Yeah. Uh, Different s right? Yeah. Ah. In Korea, k CF yeah. KFT Chun Yuk Begon s i n g a m let's go. Hello, where a from? Where a from? 인디아. 어, oh, nice to meet you. o 어, 야, 야. 인, 인디아, 인, 인도에서 좋은 날씨가 경비할씨라고 있네. <laughs> Why Indian 오베바오베 라이? Right? Yeah, yeah. 어, 바오베가 경비할씨거든요. 왜 인도 사람이 여기 와가지고 경비할씨 하고 있어? 네, 찹쌀밥 한번 먹어줘야겠다. 아까 점심에 먹은 거는 그냥 흰 쌀밥이고, 이건 찹쌀밥. 찹쌀밥에다가 설탕인가 이거? 어, 이 코코넛인 거 같고. 코코넛 드라이? 코코넛. 무잉엔? 싸네 싸. 아 아직 5만 동이나 남았어. 이거 먹고 나서도 너무 많이 남았다. 배불러 죽었지. 좋았어 비빔 비빔밥. 다 섞어가지고 먹으면 돼요. 어왜 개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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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새끼 이거 어 새끼 이거 어야 감히 지금 우리 밥에 아 oh, 아시아 아 여기 개미 집이네 yeah. 개미 하우스 yeah. 어 오케이 okay. <laughs> 그냥 아 어, 달달한 찰밥일 것 같은데 아왜와와 t o 스 too sweet 아, yeah. 아. 아 이거 먹으면 당뇨병 올것 같은데 너무 달다. 코코. <laughs> 초콜릿에 밥 비벼 먹는 그 정도의 난이도랄까? 정처 없이 이동 중이에요. 이로 쭉 가면 이제 그거 나오지. 뭐야? V B 재미있지만 이렇게 그냥 슥 지나가는 데서 만족해야지 아 저기 안에서 놀면은 그냥 기빨려 기빨려 뭐가 있냐 여기 보자 아 음료수네 Drink? Drink? Um, let's choose something here 아 만장쫀 아 만장쫀? 만장쫀? Do you want? Yeah. Okay. 어. 낮에는 보고 oh. 패스했었는데 뚱이 먹자고 하니까 오우 야어음예 아, 아. 음, 바퀴벌레가 엄청난 게 있어가지고 뒤에 여기 사이즈가 아주 사이즈가 어마어마해 와 즐긴다 즐기네 살아 있네 완전히 어. 어 이럴 수가 이 선반에서도 한 마리 발견했어 하이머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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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 I saw so many cockroaches here. 야, yeah. yeah. let's move. 앵강하면은 <laughs> 그냥 먹으려고 했는데 저기서 앉아가지고 와 바퀴벌레가 작은 거큰거할거 없이 무지하게 많네, 무지하게 많어. 당장 도망가야 돼 저런 곳은. 어, 이건 그냥 맛만 보기로 하고 왜냐면 너무 지저분했어가지고 그 장소가. Before we eat, let's check carefully. 오케이 uh, 어, maybe there's i possibility 꼰잔 꼰잔 알. 에 꼰자네 e 꼰자네. 뜨는 거 많아 미. 나 나와요. 야. 저딱두 입만 먹고 뭐 어, 그래야 될거 같아. 이건 맛도 그냥 그냥 그래요. 제가 별로 좋아하는 그게 아니야. 이거 안들어 아, 이거는 매주 하면 골라 먹어야겠다. 네 섭취했다고 생각하자. 만약에 우리가 벌레를 먹었다면 이거 반장촌 먹을 장소를 찾으려고 이동 중에 제가 옛날부터 먹고는 싶었는데 뭐 굳이 해가지고 안 먹어봤던 음식이 있거든요. 그걸 오다가 발견해서 한번 먹어볼게요. 겸사겸사. 겸사. 지금 34,000동이 남았는데 한 1,700원 정도. 요거에 오버되는 가격이면은 약간 좀더 해가지고 요것을 마지막 식사로 하겠습니다. 아, 아니, 할 마리 한 마리 한 Muy. Hi, Muy. o n m o k o 마리 k a y okay, hi, Kundi. h o n 한 h o n g o n i i c n 마리 마 너과? <laughs> 너과? <laughs> <laughs> 뭐, 뭐, mean, 어. <laughs> 아 뭐..뭐... 아이.. 아이 롤 언더셋 와이트 더 미닝 아 세마리 먹어 세마리 이런거였어 아.. 나..나 니지 투 유즈 어... 팔짜뭉엔 퍼 데이 예아 온리 스트리트푸드 어 스트리트푸드 미.. 칩? 어아 이거 뭐 억지로 먹은거지 이거 남겨가면서 뭐 비싼 걸로 먹으면 뭐 쉽게 먹겠지만 진짜 싼 것만 찾아서 먹기에는 어 쉽지 않네 하루에 만원 쓰기가 비주얼은 뭐 그냥 거의 치킨이라고 해도 100% 믿을 정도예요 저렇게 통으로 있을 때는 뭐 손바닥만 해가지고 치킨 아니구나 싶은데 이렇게 잘라놓니까 으뭐 그냥 교촌 치킨인데 얼굴은 왜 달고 있는 거야 이건 미리 좀 제거하면 안 되나 이런 거? Just chicken, right? A little bit. Oh. 맛은 좋고 맛은 좋고? 응쥐 어... 쥐 부터 버터 버터 야야 버터 냄새나 안에 버터 메추리를 먹어본 적은 없지만 먹어본 맛이에요 약간 버터 탄두리 치킨 그런 맛이야 근데 먹을 건 별로 없네? 살이 별로 없다 근데 이 뭐지 이게? 이게 뭐스 사이즈 사이즈. 뭐 이건 뭔지 모르겠어요. 내장 같기도 하고 약간 콩 사이즈 정도 되는데 콩밥 먹을 때그 사이즈. 어? 고소하다. 치킨을 놔두고 이걸 굳이 또 먹을 것같진 않지만 어, 처음 주고 한번 먹어보기엔 충분히 괜찮았다. 응. 경험 삼아 맛도 있고 어타임이지. 11? 븐 almost 12. e 수고했어 e s 의 s u g o s u g u e s e s o Sugueso. Sugueso. s 상 g u e s o e s s u e o s e s o e s s 직도 u e s o s o e s Sugueso. s o s e 장사 무작하잘 되는 집이거든요 여기 치얼스 모타이 바요오 시원해 야살것 같다 아, 오늘 음료수 처음 먹는데 아, 너무 맛있네 음료수까지 다 먹었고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면 될것 같아요 저는 아침 6시에 일어나가지고 밤 12시까지 계속 음식을 먹어서 배가 너무 부르네 너무 부르 집에가서 소화제 한개 먹고 잘게요 저희 끙이 오랜만에 와가지고 저 도와주느라고 고생했는데 아무튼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하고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행합라이크 <목소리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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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 <목소리>